책을 읽는 가장 쉬운 방법. 윌라 오디오북.
이 장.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는 메커니즘. 서울과 지방 부동산은 양극화될 것이다. 한국의 도시는 서로 다른 운명을 걷게 될 가능성이 높다. 서울과 판교 같은 도시는 향후 성장할 게 분명하지만 제조업 중심 지방 도시는 침체기를 걷게 될 것이란 얘기다. 엔리코 모레티의 직업의 지리학을 읽어보면 이런 생각이 전혀 엉뚱한 것만은 아니라는데 공감하게 될 것이다. 세상은 점점 더 평평해진다고 한다. 왜 그럴까? 세계는 평평하다의 저자 토머스 프리드먼은 세계화 때문이라고 말한다. 세계화에 힘입어 기업은 제품을 싸게 만들 수 있는 나라로 공장을 옮겨간다. 인터넷 혁명과 전자상거래 기술의 발달은 세계화를 더욱더 가속화시킨다. 이제 장소는 과거만큼 중요하지 않다. 지구상 어디든지 싸게 만들 수 있는 곳으로 공장을 옮겨간다. 그래서 인건비가 싼 중국이 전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고 있다. 중국의 도시 선전은 세계화 덕분에 엄청난 속도로 성장 발전하고 있다. 인도도 마찬가지다. 인도의 도시 벵갈루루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아이티 인력 덕분에 소프트웨어를 싸게 만들고 공급할 수 있어 급속도로 번성하고 있다. 미국의 콜센터가 이제는 미국이 아닌 인도에 세워지고 있다. 이처럼 세계화 때문에 인건비가 비싸고 집값이 비싼 선진국의 도시는 외면을 받고 비용이 싼 후진국의 도시가 각광받아서 세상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평평해질 것이라는 게 우리의 상식이 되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 세상이 점점 더 평평해진다는 말은 맞는 말일까? 직업의 지리학 저자 엔리코 모레티는 아니라고 한다. 일례로 미국 실리콘밸리 아이티 기업의 경우 기술자의 연봉이나 집값이 인도 아이티 기술자에 비해서 엄청 비싼데도 불구하고 미국 아이티 기업은 인도로 옮겨가지 않는다. 집값도 비싸고 아이티 기술자 연봉도 비싼 시애틀이나 실리콘밸리는 점점 더 번성하고 있다. 왜 미국 아이티 기업이나 바이오 기업은 비용이 싼 인도나 중국으로 옮겨가지 않는 것일까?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왜 세상이 평평해지지 않는 걸까? 엔리코 모레티에 의하면 세계가 적용되는 분야가 있고 적용 안 되는 분야가 있다고 한다. 전통 제조업은 세계화로 국제분업이 일어나고 세상이 평평해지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예를 들면 제조업 공장은 미국에서 한국으로, 한국에서 다시 중국으로 옮겨간다. 스웨터 만드는 공장은 인건비가 싸고 전기가 들어오고 땅값이 싼 곳이면 어디든 옮겨갈 수 있다.
세계화에도 불구하고 비용의 논리에 따라 옮겨가지 못하는 산업이 있다. 그게 뭔가? 바로 혁신산업이다. 혁신산업은 어떤 산업을 말하는가? 자원보다 아이디어, 특허, 기술 같은 것이 더 중요한 산업을 말한다. 예를 들어 인터넷, 바이오 산업, 사 차 산업, 첨단 기술 같은 산업 말이다. 왜 혁신산업은 땅값 싸고 인건비 싼 지역으로 옮겨가지 못하는 걸까? 그 이유는 혁신산업은 뭉침의 힘이 작용하는 장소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뭉침의 힘이란 구체적으로 뭔가? 나는 뭉침의 힘을 풍부한 인재, 지식 전파, 인프라 제공으로 나누어서 설명한다. 첫째, 풍부한 인재가 있는 곳에서만 혁신산업은 가능하다. 혁신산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사람이다. 혁신을 만들어낼 창조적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인재를 쉽게 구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니 후진국으로 옮겨갈 수가 없는 것이다. 둘째, 혁신산업은 인재들 간의 지식 전파가 중요하기에 후진국으로 옮겨갈 수 없다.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창조적인 아이디어는 역량 있는 인재들이 한데 모여서 서로 자극을 주고 영향을 주고받을 때 더 잘 생겨난다. 회의실뿐만 아니라 같이 차 마시고 밥 먹을 때 무심코 나누는 대화 속에서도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튀어나온다. 그러니 혁신기업은 단순히 비용이 싸다고 인도나 중국으로 옮겨갈 수 없는 것이다. 셋째, 혁신기업을 지원하는 인프라가 중요하다. 혁신기업이 성공하려면 이를 지원하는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어야 한다. 혁신기업을 지원하는 벤처캐피탈이 있어 돈도 대주고 경영지도도 해주고 회계도 도와주어야 한다. 또 인터넷 및 통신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어 글로벌 정보와 세계적 연구 흐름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니 최고 수준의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곳이 아니면 어렵다. 이 세 가지 뭉침의 힘 때문에 혁신기업이 단지 비용이 싸다고 중국이나 인도로 옮기기는 어렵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뭉침의 힘은 혁신기업이 한 곳에 모이게 만들고 그런 혁신기업이 모여있는 도시는 점점 더 발전한다. 반면에 일반 제조업 중심의 도시는 세계화 때문에 비용이 싼 곳으로 공장을 뺏기게 돼 쇠퇴한다. 결과적으로 혁신산업 기반 도시와 전통 제조업 기반 도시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격차가 커질 것이다. 미국이 지역적으로 평평해지기보다는 갈수록 울퉁불퉁해지고 지역 간 불평등이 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란 얘기다.
미국의 양쪽 해안가 도시는 성장하고 번영하는 데 반해서 중부 내륙의 도시는 몰락하는 추세를 보이는 것은 이 같은 이론으로 충분히 설명 가능하다. 각 지역의 주요 산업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도시의 흥망성쇠를 전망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변화는 너무나 거대한 힘이어서 잠시 늦추거나 멈출 수는 있지만 그 흐름을 되돌릴 수는 없다. 세계화 외에 지역 간 격차를 벌리는 또 다른 요인은 기술 혁신에 있다. 혁신은 공장을 자동화한다. 로봇이 노동자를 대체한다. 해가 갈수록 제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비율이 줄어든다. 현재 미국에선 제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비율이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 기술 혁신은 제조업의 경제 비중까지 줄어들게 만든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다. 한국도 제조업의 비중이 해마다 줄어들고 있다. 첨단 제품인 반도체조차도 해마다 경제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 실정이다. 즉 제조업은 경제가 발전하면 할수록 혁신 때문에 경제 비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따라서 제조업 도시는 스스로 혁신에 의해서 쇠퇴할 운명인 것이다. 반면에 미국의 서부 해안과 동부 해안은 성장 발전을 거듭하고 있다. 서부 해안에는 아이티 기업이 모여 있고 바이오 기업 같은 혁신 기업이 몰려 있다. 동부 해안에는 금융회사와 패션업체 같은 선진기업이 몰려 있다. 기술 혁신과 세계화는 선진국의 제조업 몰락을 가져왔지만 아이티 기업과 바이오 그리고 금융 패션 같은 혁신업종엔 비약적인 성장 발판을 만들어 주었다. 그렇다면 기술 혁신과 세계화가 아이티, 바이오, 금융 같은 혁신기업의 성장 요인으로 작용하는 메커니즘은 무엇일까? 이런 혁신기업은 자신의 신제품, 신기술, 신약 등을 전 세계를 대상으로 팔 수 있기에 오히려 세계화의 이익을 볼 수 있다. 동부 해안에 자리한 금융회사도 마찬가지다. 새로운 금융상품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내다 팔 수 있어 세계화의 이득을 보는 것이다. 금융, 아이티, 바이오, 소프트웨어, 엔터테인먼트 같은 혁신기업의 성공 요인은 무엇인가? 혁신기업의 성공 요인은 혁신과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적자원에 있다. 인적자원이 몰려있는 곳에 혁신기업이 몰리고 그런 혁신기업이 생기는 도시는 번성하고 발전한다. 그런데 뛰어난 인재들이 특정 지역과 도시로 몰려든 이유가 있는 것일까? 직업의 지략을 통해 배운 바를 내 방식대로 설명하자면 세 가지 정도 이유를 들 수 있다. 첫째, 우연이다. 어떤 천재급 인재가 우연히 시애틀이나 샌디에이고에서 아이티와 바이오 벤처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를 보고 다른 인재들이 몰려와서 합세하다 보니 그 도시가 인재가 많은 도시가 된다.
첫 발을 디딘 인재는 자리를 잡는 게 힘들긴 하지만 일단 그가 자리를 잡으면 그 도시가 계속 번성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둘째, 인재는 뭉치면 뭉칠수록 새로운 아이디어나 혁신이 생겨나기 쉽다. 인재들은 다른 인재에게서 배우고 아이디어를 얻는 데 주저함이 없다. 혁신과 아이디어가 진공 상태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미국 혁신기업이 주도하는 도시는 좋은 대학교와 연구기관이 자리하고 있다는 점도 특징이다. 셋째, 해당 지역은 인재들이 살고 싶은 도시인 경우가 많다. 일자리를 쉽게 구할 수 있고, 기후가 좋고 맛있는 레스토랑이 있고, 아이 키우기 좋고 짝을 만나기 쉬운 지역에서 인재들이 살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 이런 곳에 기업이 몰리고 또 인재도 몰리고 긍정적 자기 강화가 이루어져서 특정 도시는 더욱더 발전한다. 이와 같은 지리적 특성을 부동산 투자에 활용한다면 다음 몇 가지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 첫째, 제조업 중심의 지방도시는 쇠퇴할 가능성이 높아 부동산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다. 울산, 창원, 구미, 거제도, 군산 같은 제조업 중심 도시는 혁신과 세계화의 거대한 물결에 의해서 점차 침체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이미 상당수의 제조업체가 값싼 노동비와 원재료를 찾아서 해외로 떠났으며 이는 거스를 수 없는 하나의 흐름이 되었다. 둘째, 서울 판교는 아이티, 금융, 바이오, 엔터테인먼트 같은 혁신기업이 자리잡아 향후 부동산 전망이 좋다. 지식기반 산업사회에서 대학과 연구소는 중요하다. 서울에는 좋은 대학이 모두 몰려있고 혁신산업인 방송국, 금융기관, 벤처캐피탈 회사, 엔터테인먼트 회사, 회계, 경영 컨설턴트 역시 서울에 집중되어 있다. 혁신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적자원이 풍부하게 있는 곳이 바로 서울이다. 지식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다. 셋째, 정부가 국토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도시를 활성화하려는 노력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과거 국토균형 발전이란 명목 아래 지방을 살리기 위해서 추진한 기업도시와 혁신도시의 모습은 어떤가? 아직도 기업의 입주율은 낮고 상가는 텅텅 비고 당초 기대한 성과를 거둔 곳이 많지 않다. 왜 그럴까? 도시의 승리의 저자인 하버드 경제학과 교수 에드워드 글레이저는 낙후되고 경쟁력 없는 도시에 대규모 빌딩을 세우고 건설붐을 일으켜서 살리려 하는 대신에 낙후된 도시의 주민들을 직접 도와주는 편이 효과적이라고 조언한다.
낙후된 도시 주거자들에게 더 좋은 교육을 받게 하거나 더 좋은 일자리를 찾아줘 주민들이 다른 곳에 정착해서 더 잘 살게 된다면 낙후된 도시는 설령 발전하지 못한다 해도 상관없다. 그는 사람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정책을 세워야지 지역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지원 정책을 세워봐야 도시는 살아나지 못한다고 주장한다. 뉴올리언스의 경우 낙후된 도시를 재건하기 위해서 빌딩과 건물에 엄청난 돈을 투자했지만 건설업자들만 배불리게 했고 사람 없는 텅 빈 콘크리트 덩어리만 남겨진 채 재건에는 실패했다는 것이다. 차라리 그 돈을 뉴올리언스 주민에게 직접 지원했다면 더 좋은 결과를 낳았을 것이라고 주장한다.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의 저자 리처드 플로리다는 정부의 정책이 실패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한다. 사람들이 기업과 일자리를 찾아서 이동한다는 전통적인 생각이 더 이상 맞지 않는 것 같다. 도시의 성공을 위해선 기업을 유치하는 것이 아니라 인재를 끌어오는 것이 맞다. 그는 혁신 기업은 아무런 인센티브가 없어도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많은 도시로 옮겨간다고 주장하며 라이코스가 인센티브는 없지만 인재가 많은 보스턴으로 옮겨간 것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말한다. 도시가 번성하려면 혁신기업에 필요한 인재인 과학자, 기술자, 전문 지식인, 예술가 등이 살기 좋게 만들어야 한다고 말한다. 또 도시에 일자리가 많고 데이트할 사람이 많고 레스토랑, 카페, 음악 공간 등이 많다면 인재는 자연스럽게 몰려들고 기업은 이러한 인재를 구하려고 그 도시로 올 것이라고 주장한다. 해외 도시 전문가의 관점에서 볼 때 단순히 낙후된 지방도시를 재건하기 위해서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내려보내는 방식으로는 쇠퇴하는 지방도시를 부활시키기 어렵다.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기업도시, 혁신도시로 성공하기 어렵다. 우리나라의 도시간 불평등은 시간이 갈수록 심화될 것이다. 우리가 도시간 불평등을 원하지도 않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세상은 그렇게 불평등이 확대될 것이다. 어떤 도시가 성장하고 어떤 도시가 쇠퇴할지 미리 알 수 있다면 재정적 불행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분명한 사실 하나는 바로 이것이다. 돈을 벌고 싶다면 혁신기업이 주도하는 도시에 투자하라.
윌라 오디오북.